어느 작은 마을에 건강 비결을 전수해주는 할머니가 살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찾아 면역력을 높이는 법을 배우고자 먼 길을 마다하지 않았다. 그녀는 항상 웃으며 차 한 잔을 내주고는 이야기 보따리를 풀곤 했다. 자, 오늘 그녀의 썰을 들어보자. 할머니는 이야기의 첫 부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라고 강조했다. 그녀가 말하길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자는 것이 몸의 자연적인 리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면역 체계를 강하게 만든다고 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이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필수적이라는 점을 덧붙였다. 최소 7-8시간의 수면을 취해야 피곤함을 없애고 몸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다. 다음으로 할머니는 적절한 운동의 중요성을 설명했다. 그녀는 산책을 좋아했다. 평소에 산책하면서 가벼운 걷기를 하는 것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나아가 면역세포를 활발하게 만든다고 했다. 특히 그녀는 조깅 같은 무리한 운동보다는 걷기나 스트레칭과 같은 가벼운 운동을 추천했다. 주 3-4회 30분에서 1시간 정도의 운동은 누구에게나 부담이 되지 않으면서 큰 효과를 준다고 했다. 그리고 할머니는 손 씻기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손 씻기는 단순해 보이지만 각종 감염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강력한 방어 수단이라고 했다. 손톱이 깊숙이까지 깨끗하게 씻는 것은 감기와 독감을 예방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라는 것이다. 다음으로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는 면역력을 높이는 식품 이야기였다. 할머니는 제철 과일과 채소가 가진 힘을 믿었다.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한 감귤이나 키위는 늘 식탁에 올려두었다. 이 과일들은 백혈구의 생성을 촉진해 우리의 몸을 외부 침입자로부터 보호하는 능력을 강화한다고 설명했다. 또한 할머니는 발효식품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김치, 된장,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면역 체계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데 탁월한 식품이라고 했다. 그녀의 집에서 만든 된장은 항상 깊고 진한 맛이 났는데 어쩐지 그 맛이 면역력을 높여줄 것처럼 느껴졌다. 마지막으로 할머니는 마음의 건강도 잊지 않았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력이 저하되기 쉽기 때문에 명상이나 저널 쓰기 같은 활동으로 자신의 마음을 잘 돌봐야 한다고 했다. 특히 그녀는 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기고 그로 인해 면역력도 덩달아 좋아진다고 말하곤 했다. 그렇게 할머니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면역력 강화 비법들을 모두 이야기하고 나면 늘 마지막 말로 웃음을 띠며 이렇게 말했다. 결국 건강은 평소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는 법이야. 하루하루 소중히 여기고 몸을 아껴주자꾸나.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예전에 비해 건강해졌다며 할머니를 찾아와 감사를 전하곤 했다.
할머니는 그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사람들을 위해 다시 차를 내어주었다. 그 마을 사람들의 면역력은 이렇게 점점 세상을 이겨낼 만큼 강해졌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화창한 봄날, 서울의 한 사무실에서 일하는 김유나 씨는 그날따라 유독 목이 뻐근했다. 평소 컴퓨터를 보며 장시간 앉아있는 일이 잦다 보니 종종 목과 어깨의 통증을 느끼곤 했다. 이 날도 별반 다르지 않았지만 왠지 모르게 통증이 더욱 심하게 느껴졌다. 유나는 이를 가만히 두고 볼 수 없다는 생각에 인터넷을 뒤져 목 통증 완화에 좋은 스트레칭 동작들을 찾아보았다. 그러다 그녀는 자신이 평소에 잘 몰랐던 그러나 효과적이라고 소문난 5가지 스트레칭 동작을 발견하게 되었다. 첫 번째 동작은 귀 닫기였다. 책상에 앉아 한쪽 팔로 머리를 감싸 반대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주는 동작이었는데 귀가 어깨에 닿을 듯 말 듯한 느낌을 주어 목 근육을 늘려주는 것이 중요했다. 유나는 이 동작을 하고 나니 목 양쪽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이 들어 한 번의 동작만으로도 큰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다. 두 번째로 시도한 동작은 고개 돌리기였다. 천천히 고개를 좌우로 돌리며 귀가 어깨 위에 놓일 때까지 고개를 돌렸는데 이때 어깨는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는 것이 관건이었다. 이 동작은 목의 가동 범위를 늘려줌으로써 장시간 같은 자세를 취하는 데서 오는 경직을 풀어주는 데 탁월했다. 세 번째로 유나가 따라한 스트레칭은 어깨 shouldering 동작이었다. 어깨를 귀 쪽으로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면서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끼는 것이 중요한데 이 동작을 통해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듯한 만족감이 들었다. 네 번째 스트레칭으로는 고개 숙이기가 있었다. 유나는 천천히 고개를 앞으로 숙여 턱이 가슴에 닿도록 해보았다. 이 동작은 특히 뒷목을 집중적으로 늘려주는데 효과적이었다. 작업 중간중간 잠시나마 이 동작을 반복하며 쌓였던 피로가 서서히 사라짐을 느꼈다. 마지막으로 유나가 시도한 동작은 어깨 뒤로 감기였다. 서서 손을 뒤로 깍지 끼고 어깨를 뒤로 보내는 동작으로 특히 오랜 시간 책상 앞에 앉아 구부정한 자세로 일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스트레칭이었다. 이 5가지 스트레칭을 매일 조금씩 실천하면서 유나는 목과 어깨의 통증이 현저히 완화되는 것을 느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스트레칭 활동 자체가 유나의 일상 속 작은 휴식과 명상의 시간을 제공해 주었기에 그녀는 스트레칭을 넘어서 일종의 삶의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유나의 변화는 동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쳐 점차 사무실 내에서도 함께 스트레칭을 하는 모습이 종종 보이곤 했다. 결국 이러한 작은 실천이 모여 사내 문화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킨 셈이었다. 유나의 하루하루는 이제 더 이상 목의 통증과 함께하지 않는다. 그녀는 이 5가지 스트레칭이 단순한 동작을 넘어 일주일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원동력이라고 확신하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한 번은 물 마시기의 중요성에 대해 진정으로 깨달을 만한 계기가 있었다. 그날의 시작은 여느 때와 다름없는 목요일 아침이었고 바쁜 아침 준비 속에 물 한 잔의 여유를 찾지 못했던 나 자신이 스치고 지나갔다. 오전 회의가 시작되고 나는 점점 집중력을 잃어갔고 머리가 무겁고 숨이 가빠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동료가 나의 창백한 얼굴을 보며 물 한 잔을 건네주었고 그 순간 내 몸이 즉각적으로 반응했다. 물을 마신 후 신선한 느낌이 들었다. 그날 이후로 물의 중요성과 올바른 마시는 방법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다. 우리의 몸은 60%가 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물은 체내 세포 기능 유지 및 독소 배출에 필수적이었다. 물 부족은 두통, 피로, 불안, 소화 문제 등을 야기할 수 있다. 물을 마시는데도 올바른 방법이 필요했고 하루에 약 2리터의 물을 꾸준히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했다. 차가운 물보다는 상온의 물이 더 효과적이었다. 이후 나는 아침 기상 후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식사 전후에도 물을 마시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다. 스마트폰 알람으로 물 마실 시간을 놓치지 않도록 한 것도 큰 도움이 되었다. 물은 단순한 음료를 넘어 삶의 필수적인 요소였고 내 몸과 정신을 활기차게 하며 생활을 원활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물의 중요성과 올바른 마시는 방법을 알릴 수 있게 되어 기쁘다. 처음에는 단순한 갈증 해소로 시작되었지만 지금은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습관이 되었다. 어제의 경험이 오늘의 나를 변화시켰고 앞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는다. 네 번째 이야기. 한때 체중 감량을 위해 여러 시도를 해왔던 영희는 자연식품을 활용한 체중 감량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체중 감량이라고 하면 흔히 많은 사람들이 식단 조절이나 운동을 떠올리지만 영희는 이번 기회에 자연의 힘을 빌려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는 일찌감치 인터넷과 도서관을 통해 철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조사 결과 첫 번째로 선택한 식품은 아몬드였습니다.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로 가득 차 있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한 줌의 아몬드를 섭취하면 하루 종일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그릭 요거트였습니다. 고단백질을 자랑하는 그릭 요거트는 근육을 유지하며 체중 감량을 촉진하는 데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희는 아몬드와 함께 그릭 요거트를 아침 식사로 즐기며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식품은 녹차였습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 연소를 돕는다고 합니다.
영희는 매일 아침 그리고 저녁 식사 후 한 잔의 녹차를 마시며 그녀만의 체중 감량 루틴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네 번째로는 고구마가 선택되었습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자연적으로 단맛이 나기 때문에 달콤한 음식이 땡길 때 고구마를 활용할 수 있어 영희에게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식품은 퀴노아였습니다. 퀴노아는 다른 곡물에 비해 단백질 함량이 높고 글루텐이 없어 체중 감량 중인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다양한 야채와 함께 퀴노아 샐러드를 만들어 영희는 점심 메뉴로 즐겼습니다. 여섯 번째 식품은 시금치였습니다. 시금치는 다른 녹색 잎 채소들처럼 칼로리가 낮고 영양소는 풍부합니다. 영희는 시금치를 잦은 양념 없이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 채소 섭취가 더욱 수월해졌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사과를 선택했습니다. 사과는 한동안 포만감을 유지시켜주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영희는 아침 간식으로 사과를 즐겨 먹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연어를 추가했습니다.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체지방 감소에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영희는 주 2회 저녁 메뉴로 연어 요리를 즐겼습니다. 아홉 번째 식품은 렌틸콩이었습니다. 렌틸콩은 고단백질 식품으로 체중 감량 중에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유용합니다. 영희는 렌틸콩을 이용하여 다양한 수프나 샐러드를 만들어 식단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치아씨드였습니다. 치아씨드는 물을 만나면 팽창하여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주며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영희는 치아씨드를 스무디에 첨가하여 아침 식사로 마셨습니다. 이처럼 10가지 자연식품을 균형 있게 활용한 영희는 건강한 방법으로 체중 감소에 성공했으며 그 과정에서 몸과 마음의 평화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많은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주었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 지닌 가치를 새삼 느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